주말 동안 주춤했던 한파가 다시 기승입니다. 어제부터 중부와 남부 곳곳에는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은 영하 10.5도까지 뚝 떨어지면서 이번 겨울 들어 최저기온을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특히 강원 홍천은 영하 20.1도까지 내려갔고요. 봉화는 영하 16.1도, 부산은 영하 2.6도까지 뚝 떨어지면서 그야말로 전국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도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한낮 기온 서울이 영하 3도에 머물겠고요. 청주 영하 1도, 전주 0도, 부산 6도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찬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오늘 찾아온 한파는 수요일인 모레 아침까지 이어지겠고요. 낮부터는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추위 대비 단단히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이에 따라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종일 찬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한편 동해안 지방에 이어 오늘 서울과 경기 남부지방에도 건조주의보가 확대됐는데요. 건조한 날씨에 바람까지 불어 산불이나 화재가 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불씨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별다른 눈비 예보 없이 전국에 맑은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